안녕하세요. Moving Minister 움직이는 전도사입니다. 어, 제가 동영상을 자주 지금 못 올리고 있는데 어, 제가 아직 대학원 과정이 끝나지가 않아서 어, 지금 학업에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동영상을 지금 자주 못 올리고 있어서 늘 마음 가운데 미안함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대학원 지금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와 있고 지금 어, 열심히 어, 지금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어, 지금 어, 밀양 성범죄 사건을 이번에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접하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이 동영상을 어, 제작을 하는 것이 어, 맞는 것인지에 대해서 아, 정말 너무 많이 고민을 했고, 아, 기도도 했는데 정말 이번에 꼭 한번 아, 이거를 짚고 넘어가겠다. 어, 그냥 일반 어, 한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어, 제가 목회자 관점에서 정말 기독교 세계관에서 이 부분을 한 번은 꼭 다뤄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저희 채널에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밀양 성범죄 사건이 사회적으로도 지금 큰 이슈가 되고 있고, 또 당시에 어, 가해자에 대한 어, 제대로 된 어, 형사처벌이 되지 않은 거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공분을 하고 있고, 저도 이에 대해서 상당히 어, 화가 났고 정말 분노했고, 어떻게 이렇게 대한망, 대한민국의 사법체계가 아, 정도, 이 정도밖에 안 됐었을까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너무 가슴 아픈 사건이기 때문에 참, 어, 이 부분을 다루기 위해서 제가 어, 유튜브 동영상 올려온 것과 또 그리고 뉴스 등 어, 여러 부분들을 제가 서치를 하면서 어, 검색을 하고 찾아보면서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음, 정말 기독교 세계관에서 접근을 꼭 해야지, 안 그러면은 참 우리나라에서 이 성범죄와 관련돼서 어, 정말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정말 너무 많이 고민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저와 같은 어, 목회자 분이 계시는 건지 어디 계시겠죠? 근데 제가 아마 모를 거예요. 근데 저는 우선 제 주변에 어, 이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루는 목회자가 아직 저는 못 만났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어, 제가 지금 신학대학원을 지금 이제 목회자 이제 후보생인 거죠. 지금 신학대학생, 신학대학원 학생으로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이렇게 된 계기가 제가 바로, 어, 예전에 지금, 어, 예전에 미투 운동이 한창, 음, 저희 우리나라 사회에서 미투 운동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미투 운동 그 당시 때쯤에 저도 미투를 했던, 미투를 외쳤던 당사자거든요. 어, 뭐 공개적으로 했다는 뜻이 아니라 저도 미투에 해당되는 한 여성이에요. 그래서 그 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어, 이러한 부분, 아픈 부분, 어떻게 보면은 저도, 어, 저 인생에서 굉장히, 어, 아픈 시간들이었는데, 이 시간을 통과할 수 있게끔 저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저를 만나 주셨고, 어, 십여 년 전에요. 그래서 그럼으로써 제가 신학 공부까지 하게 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음, 이것을, 이런 사건들을, 유사 사건들이요. 이러한 유사 사건들을 접하고 뉴스에서요. 이런 걸 딱 볼 때 저는 사실은 좀 일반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좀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건 제가 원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 저의 어떻게 보면은 저의 상처가 된 부분을 그거를 치유해 주시고, 제가 더 이상 그것이 제 인생에서 상처가 아니라 이젠 흉터가 된 상황. 그래서 흉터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어, 만져도 전혀 아프지가 않은 상태고, 어, 정말 회복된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다룰 수 있고, 이러한 부분들을 또 목회할 수 있는 여성 사역자로서 하나님이 불러주시지는 않았나 싶은, 어, 생각이, 어, 드는 지금의 때입니다. 제가 이 시간 이렇게 얘기하기까지가 저도 십 년 이상 걸렸어요. 그래서 꽤 저도 오랜 시간이 걸린 상황이라서, 어, 지금은 뭐라고 할까요? 이런 얘기들을 좀 더 차분하게 접근해서 얘기할 수도 있고, 어, 저뿐만 아니라, 어, 제가 목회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은 저 이외에 만나게 되는, 제가 만나게 되는 성도님이나 아니면은 이제 비신자, 그러니까는 기독교가 아니신 분들까지도 제가, 어, 이렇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어, 근데 일반적으로는 상담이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그거 포함해서 일반적인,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 수 있는 그 상담 포함해서 영적인 부분까지도 저희가 이렇게 아우를 수 있게 되는, 어, 그런 은혜를 제가, 음, 제가 정말 은혜인 거죠. 그런 지금 지혜를 갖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밀양 성범죄 사건에 대해서 한 번쯤은 다뤄야 될 것 같고, 저의 유튜브 채널은 음, 뭐 유명하지도 않고 구독자도 또 많은 저의 채널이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는 성범죄 사건과 관련해서 음, 정말 생존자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그리고 혹시 가해자 되시는 분들도요. 어, 제 동영상을 통해서 좀 더, 그러니까 본인이 기독교가 아니더라도 어, 이러한 부분들을 한 번은 꼭 다루시고 인생에서 넘어가셔야 되거든요. 왜냐면 음, 우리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요. 어, 우리 사람 눈에 보이는 이 사람의 세계 이외에 실제로 신의 영역이 정말 존재를 해요. 어, 제가 뭐라고 그럴까요? 지금은 기독교인이지만 어, 물론 저희 집이 저희 집안이 기독교 집안이긴 했어요. 근데 제가 좀 더 이런 영적인 그런 부분들을 알게 된 그 계기는 상당히 좀 나이가 어느 정도 들었을 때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그렇게 신실하다, 뭐 그런 정말 뭐 혹은 독실하다라는 그런 기독교인으로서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어, 저 역시도 교회를 떠나본 적도 있고 교회를 뭐 예배를 안 드린 적도 많고 음, 그리고 비판적으로 얘기한 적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저 겪어봐서 어, 그 기독교인이 아니신 분들의 마음을 어느 정도는 저는 이해를 해요. 왜냐면 저도 <laughs> 저도 기독교가 너무 싫었고 교회 행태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부정부패 많은 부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었, 있다 보니까는 어, 비신자이신 분들, 기독교인이 아니신 분들도 어, 글쎄요, 이렇게 주목해서 귀 기울여서 제 동영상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길지, 어, 그냥 하나, 저는 이거 또한 하나님이, 어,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시지 않으면은 안 될 거는 같지만, 그래도 이번 계기에 한 번쯤은 만나 이걸 남겨야 될 것 같아서, 어, 그리고 제가 이걸 안 남기게 되면은, 음, 제 마음이, 불타는 마음이, 어, 하나님이 뭔가 지금 저에게 얘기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그래서 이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